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쓰레스홀드 코인이 이제 고점 구간에서 우상향 추세를 이탈하는 사고가 발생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 당분간에는 자, 어디까지 낙폭이 확대됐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낙폭을 확대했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주요 지지 변, 변등 예상 지점을 공부해 두고 계시다가 그 가격대를 깨지 않고 반등할 때 저점 매수 혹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앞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 수-, 투자 수익을 늘려나가고 확정지어 나가야 된다라는 관점에서의 오늘 자, 조정 구간 대응 전략 체크해 드릴 거니까요. 쓰레스홀드 코인의 홀더분들과 그리고 저점 매수 통한 투자 수익을 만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본격적인 쓰레스홀드 토큰의 조정 구간에 대한 핵심 지지 반등 예상 지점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빨리 챙겨 나갈 수 있도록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의 매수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월 칠일 일요일에는 시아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십일 원 가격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어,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면은, 자, 시아코인은 일월 칠일, 네, 여기서 이제 타점 공략해드리고 약 십사 원까지 삼 원 정도, 퍼센트로 따지면은 하루 만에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삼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하루 만에 칠백오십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습니까? 자, 일월 사일 목요일 앱토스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만 이천칠백 원의 타점을 잡아드려서 목표가를 달성을 했는데 최근에 가격이 크게 무너졌어요. 그래서 과거의 지지라인들을 이제 이탈했다가 돌파하는 자리에서 공략하고 그리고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봤는데 다시 한번 그 가격대를 깨면서 이, 이 밑꼬리 타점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여기서 이제 소통방에서 재공략 타점 전해드리고 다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오게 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십오 퍼센트 단타, 그리고 이중바닥에서 또 타점 잡아서 십오 퍼센트 단타, 그리고 만약에 삼중바닥까지 뺐다 반등이 나온다면은 재공략 타점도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앱토스 코인뿐만 아니라 우리 메이저 코인들에 대한 네, 밑꼬리 반등하는 삼중바닥, 사중바닥, 오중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도 네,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계속해서 네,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가격이 굉장히 크게 변동이 나왔던 우리 파워레저 코인 같은 경우는 일월 삼일에 타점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오백칠십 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억을 투자했다면 삼억 오천까지 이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코인이 우리 파워렛츠 코인이었는데요. 자, 일월달 갑자기 대량 거래 터지면서 과거 매물대 돌파하는 자리에서 공략을 했는데, 자, 이천 원 부근까지 시세 나오면서 네, 플러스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네, 큰 폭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이백 퍼센트 이상의 이제 폭등이 나왔었고, 지금은 그 시세를 반납한 바닥권에 위치해 있으니 다시 한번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마무리하는 돌파 구간에서 네, 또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파워렛츠 코인의 플러스 이백 퍼센트의 폭등을 함께 노려보신 분들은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직 네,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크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오늘의 코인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정보들을 문자로 받아보시고 타점들 선점해서 네, 올라간 종목을 따라잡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돌파 자리에 위치해 있는 네, 코인들에 대한 타점 같이 공부해서 안전하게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우리 쓰레스홀드 토큰의 이제 일봉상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은, 자, 최근에 저점 가격대가 이렇게 낮아져 나가고 있는, 높아져 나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대량 거래가 터지고 아직도 네, 이 고점 저항대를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최근 오십사 원의 매물대를 돌파하면 일봉상 큰 그림에서는 자, 팔십일 원까지 이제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 어쨌든 이제 급락하고 이제 팔십일 원까지 갔다가 다시 급락하면서 언제든지 다시 팔십일 원까지 시세 분출 나올 수 있고 반감기 때 여기를 돌파해야 추가적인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게 된다라는 큰 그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현재 자리는 자, 고점에서 저항받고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이 저점 구-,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매수 기회를 노려보시면 좋은데, 자, 중요한 것은 자, 이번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이십구 점 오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삼십오 원 캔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십 분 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자, 여기서 반등 나올 때 매수했다면 이십구 원에서 사십칠 원까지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다. 그리고 삼십오 원에서 오십사 원까지 또다시 네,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의 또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삼십오 원까지 뺐다 반등이 나온다면, 혹은 이십구 원까지 뺐다 반등이 나온다면은 요 구간대는 여러분들이 미친 듯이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혹은 물려있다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반등을 노려봐야 되는 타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은 자, 이제 삼십 분 봉상 큰 그림에서 자, 현재 이렇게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구간을 선을 그대로 평행해서 네, 고점 구간대까지 좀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점 구간대까지 선을 좀 이어보면요. 자, 여기서 상승, 그리고 조정 파동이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 그리고 상승 이후에 overshooting이 나왔습니다만은 이제 다시 한번 조정 구간으로 접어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대략적으로 자, 삼십칠 점 오 원 캔들, 그리고 조금 더 타이트하게는 자, 사십 점 오 원 캔들, 네, 요 구간에서의 반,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은 삼십 분 봉상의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저점을 다지고 반등하는 그림이니까요. 삼십칠 점 오 그리고 사십 점 오 이 구간을 기준 잡고 여기를 깨지 않을 경우 네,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본다. 그리고 요 지지라인들을 깬다면 밑으로 어디까지? 삼십오 원 이 차 지지선 체크, 그리고 마지노선 이십구 점 오 원의 반등 확인하셔가지고 네, 요 변곡을 이탈했을 때 저점 부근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재공략 기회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우리 쓰레스홀드 토큰에 자, 우리 삼십 분 봉상 어느 가격에서 반등이 나와야 여러분들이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해 드렸는데요. 자, 분봉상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여기 사십 점 오 원 가격에서 돌파, 그리고 V자 반등, 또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이 가격을 방어해 준 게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게는 이 사십 점 오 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 다시 한번 오십이 원과 오십사 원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를 확인하면서 이 반등 자리가 나오면은 여기서 반등할 때 매수 타점으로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단기 상승, 네, 거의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기술적 반등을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이 오십사 원의 매물대를 돌파한다면 일봉상, 자, 우리 쓰레스홀드 토큰 같은 경우는 자, 오십구 원과 그리고 팔십일 원 수준까지 추가 매물대 목표가로 잡고 여러분들 추가 상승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이니까요. 요 내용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매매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쓰레스홀드 코인의 우리 시-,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 같이 점검해 가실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물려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네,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에 대한 상담 소통방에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로 고민되는 코인들에 대한 평단, 비중, 그리고 가장 궁금하신 사항들을 남겨주시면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일월 일일에 공략을 했었던 우리 세이코인처럼 팔백이십 원에 공략해서 당일 단타로 이제 수익을 또 확정 지었던 코인인데, 자, 타점을 보면은, 자, 일월 일일에 공략을 해서요, 일월 이일 날 네, 천오십 원까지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근데 수익 냈던 코인이 다시 빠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제가 또 타점을 잡아들여서 이십 퍼센트 수익 내고 또 다시 팔백이십 원에서 네, 여기까지 또 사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의 또 타점을 우리가 또 공략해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동안 우리 코인 시장 차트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 매수해서 수익을 냈던 코인이라 하더라도 드라마틱하게 빠졌다가 반등하는 이 실시간 타점들을 또 이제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전략들 세워드릴 수 있으니까 혼자서 이십 퍼센트 수익 내고 나중에 빠졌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이 사십 퍼센트 급등 타점도 좀 잡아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문자 남기셔서 소중한 그리고 정확한 타점들을 여러분들 계좌 운명을 바꿔갈 수 있는 단타 코인의 급등 타점으로 잘 활용해서 시세 나왔을 때 추격 매수해서 손실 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요 변곡을 미리 선점해서 안전하게 수익 내는 전략들 여러분들 계좌 수익의 기회로 공부하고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